안녕하세요. 다오 역할 맡은 정선혜입니다.
야호! 날아라 몬스터 온!
저도 에어라이더 녹음하는 거 정말 신나게 했거든요. 게임하시는 분들도 계속 토닥토닥거리는 모든 순간 신나게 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마리드 역할을 맡은 류점희입니다.
자, 오케이, 나이스! 달려라!
마리드는 승부욕이 강하니까 여러분 꼭 이기셔야 돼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예띠를 맡은 성우 이명선입니다.
안녕하세요, 예띠예요. 한번 해보는 거야.
굉장히 똘똘하면서도 당찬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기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.
안녕하세요. 우니 역할을 맡은 성우 정소영입니다. 귀여운 우니 캐릭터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귀여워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디지니 목소리를 맡고 있는 성우 홍소영입니다.
아, 고마워. 끌려가는 줄 알았네.
안녕하세요. 에어라이더의 모비 역을 맡은 성우 이현진입니다.
놔, 뭐야? 왜 안 받는 거야?
카트라이더를 통해서 여지껏 열심히 달리셨던 여러분, 이제는 에어라이더를 통해 <laughs> 날아보자고요. <laughs>
에어라이더 화이팅!